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 오늘은 피싱마스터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 개의 맵이 있는데 빈치 선착장에 적치 청상아리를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 네, 이제 다른 물고기들은 다 잡은 상태고 적치 청상아리를 아직 잡지 못해서 오늘 한번 적치 청상아리를 잡고 시간이 남으면 또 다른 맵에 있는 이제 또 다른 물고기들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비녹원에 좀 낚싯대를 좀 던져 놓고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 미끼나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비취선착장에 가서 한번 적치 청상아리를 한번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치 청상아리가 한번 이제 도감에 보면 없는 미끼가 이제 좀 적치 청상아리가 좀 좋아하는 미끼였었군요. 자, 그래도 한번 장착을 해서 적치 청상아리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벤자리가 잡혔군요. SS 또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풀텐을 해서 좀 빠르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풀텐 같은 경우는 영상을 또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이제 스타 낚싯대만 가능을 하고 우리가 채점을 하듯이 원을 그리면서 이제 떼었다 놓았다 떼었다 놓았다를 해서 낚싯대가 끊어지지 않고 물고기를 좀 빠르게 잡아 당기는 기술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걸로 해서 이제 보스 물고기라든지, 자, 잠수치가 24가 나오는군요. 어떤 물고기인지 참 궁금하네요. 물고기가 이제 S등급 이상이거나 하면은 지금처럼 이제 노래가 이제 변경이 됩니다. 게임을 하다 보니까, 아, 날색이었군요. 저도 몰랐는데 노래가 이제 변경을 하면은 뭐 이제 네임드급이나 아니면은 지금같이 큰 물고기가 잡혔을 때 노래소리가 이제 좀 변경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게임이 진짜 재밌는 게 좀 낚시하는 느낌이 나긴 합니다. 이 소리나 이런 것들이 진짜 좋은 듯 합니다. 자, 황복을 보니까 이제 좀 복찌개가 좀 먹고 싶긴 하네요. 네. 자, 뭐가 잡혔을까요? 또 날색인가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거 봐서 날색이 같습니다. 아, 만색이군요. 아, 그리고 이 게임이 진짜 괜찮은 게 물고기가 진짜 똑같이 생겼습니다. 여기 이제 그림 그려놓은 게 이제 저도 그 해외 갔을 때 여기 이제 도감에 보면은 나폴레옹 피시라고 하는 고기를 실제로 봤습니다. 근데 정말 똑같이 잘 그려놨습니다. 진짜 똑같이 생겼습니다. 예. 그래서 물고기 공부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좀 괜찮은 게임인 것 같습니다. 예, 좀 오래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한테 좀 마켓에 이제 바로 나오지가 않다 보니까 좀 잘 모르지만 그래도 낚시 게임 중에서는 제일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갑오징어가 잡혔군요. 오, 네. 온 것 같습니다. 야, 잠수치가 71이네요.
자, 보스 물고기는 이렇게 피가 찹니다. 예, 그래서 좀 조심해서 게임을 해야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적치 청상아리를 잡았습니다. 이제 자랑을 좀 해야죠. 자, 수족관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 잡았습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이제 조개 해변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개 해변에서 제가 이제 잡지 못한 물고기가 하나가 있는데, 이 별 모양이 색칠이 다 돼 있으면 잡은 거고, 지금 이제 보면 92%로 나와 있죠. 제가 한 마리를 또 잡지를 못한 겁니다. 자, 메갈로돈이라고 하는 고기를 잡지를 못했네요. 이거는 근데 좀 물고기가 희한하군요. 뭐 이벤트 고기인 것 같습니다. 그럼 요거는 이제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언트적돔, 노을등대의 자이언트 적돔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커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낚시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적돔은 또 어떤 걸로 잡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선호 미끼가 나오는군요. 자, 암브로사이아라고 하는 이제 미끼로 변경을 해서 자이언트 적돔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부실인 것 같습니다. 지금 딱 보니까 이 물고기마다 특수한 잠수치가 있습니다. 이 게임이 굉장히 재밌는 게, 그래서 이제 대충 잠수치를 보고 또 어떤 물고기인지를 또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부시리가 맞죠. 참 부시리도 진짜 맛있는 생선이죠. 예. 약간 좀 방어 같은 이제 좀 그런 느낌이 나는 물고기긴 합니다. 오, 이게 뭐죠? 잠수치가 굉장히 보스인 것 같습니다. 적돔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빨리 나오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잡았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또 자이언트적돔을 또 잡았습니다. 3S네요. 자, 그럼 이건 판매해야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좀 보스급의 물고기를 잡으면 스타로 팔 수가 있습니다. 이 게임이. 요런 게 이제 좀 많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낚시터로 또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맹글로 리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맹글로 리버가 이제 잡지 못한 게 등각철갑상어로 제가 잡지를 못했군요. 그러면 맹글로 리버에 등각철갑상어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슨 미끼를 좋아할까요? 요거는 전문가의 레어 미끼를 써야 되는 보군요. 자, 향어가 잡혔네요. 이게 잠수치가 높지는 않은데 3S급인 것 같습니다. 자, 뭘까요? 궁금합니다. 향어인가요? 아, 바라문디군요. A급인데 노래가 바뀌었네요. 이게 좀 잡기 힘든 물고기인가 봅니다. 근데 이제 게임을 하면서 저도 이제 좀 물고기는 좀 잘 안다고 생각을 했는데 좀 모르는 물고기들도 있습니다. 저는 이제 뭐 바라문디는 이제 처음 보는 또 물고기긴 하네요. 자, 초어가 잡혔네요. 낚시터에 따라서 이제 또 물고기들이 잡히는 게 틀리고, 이제 또 생소한 물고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보여서 좀 이런 수집도 하는 그런 재미가 또 있습니다. 이 게임은.
자, 타이마샤라고 하는 물고기 잡혔네요. 좀 한번 물고기를 볼까요? 진짜 궁금하긴 하네요. 예. 자, 타이마샤라고 하는 물고기가 그렇군요. 요런 물고기가 또 있군요. 좀 신기하긴 합니다. 바라문디. 아름다운 은빛 비늘을 강한 힘으로 유명하다. 동남아 열대야 우림과 호수의 옅은 바다에 서식을 한다. 주로 바다와 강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많이 발견되나 그렇지 않은 지점에서도 서식을 한다. 아, 이제 동남아 어종이군요. 자, 그럼 계속해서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뭔가요? 이게 또 향한 것 같습니다. 잠수치가 낮은 거 보니까 향한 것 같네요. 자, 빨리 끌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 물고기 잡고, 낚싯대 던져 놓은 거 다시 확인 한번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리다가 이제 옆에 키를 좀 잘못 눌렀군요. 자, 피콕배스. <laughs> 여러분 낚싯대 이제 좀 돌리실 때 조금 조심하긴 해야 됩니다. 예, 저처럼 이런 실수하시면 안 됩니다. 아, 물고기가 이렇게 겹치기도 하는군요. 아까 전에 물고기가 또 맹글로 리버에도 동일 기종이 있었죠. 타이거 쇼벨로즈가 이제 또 잡혔네요. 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맹글로 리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놓쳤던 향어를 여기서 잡는군요. 네. <laughs> 낚싯대가 진짜 중요합니다. 낚싯대 외에는 아직까지는 저는 방어구로 인체는 하지 않았고, 낚싯대가 우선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골드 낚싯대는 제가 봤을 때 조금 별로지 않나라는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낚싯대는 스타 낚싯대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물고기가 나오지가 않는군요. 자, 두 번만 더 해보고, 또 낚시대회가 하고 있었군요. 이렇게 이제 낚시대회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등수 안에 들면은 또 보상을 해주는 시스템으로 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간 남을 때 이제 간간히 하다 보니까 낚시 참가나 이런 거 못 하고 있는데, 게임이 이런 좀 대회 같은 것도 자체적으로 열고 해서 좀 진짜 낚시를 하시는 분들은 이제 바빠서 못 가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게임을 하시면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잡고 한 번 더 던지고 나오지 않으면 여기서 이제 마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주에 또 재미나게 이제 또 한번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실수했네요. 멀리 던졌어야 되는데 앞에서 끊겼네요. 온 것 같습니다. 했다고 하니까 마지막에 또 주는군요.
자, 기절시키겠습니다. 오, 기절이 안 하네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잡았습니다. 예, 그래서 등각 철갑상어를 잡고 오늘 이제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도 또 재미난 영상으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